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가디언테일즈 중섭 삼 주년 선행 영웅 스킬 세트이 공개됐습니다. 아래 내용은 이미 번역한 것으로 모든 용어나 수치는 정식 출시 때 달라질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름은 창해의 용족 운으로 수속성 그리고 지원가입니다. 지난번 웨이보 댓글에 윈으로 예상하는 댓글이 있었는데 바로 맞췄네요. 창의 용족 운은 마룡의 피를 지키는 수호자란 설정으로 모든 사람을 지키려 하며 누구의 희생도 바라지 않는 이상주의자라고 합니다. 기본 공격 급류는 지속적인 물살을 일으켜 적에게 원거리 피해를 줍니다. 전용 무기 용천검 착용 시 급류가 팔에 적중할 때마다 폭발을 일으켜 초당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추가 원거리 피해를 줍니다. 공격 적중 시 수속성 파티원의 치명타 배율이 오 초 동안 십 퍼센트 상승하고 이 효과는 최대 다섯 번까지 중첩됩니다. 중첩 횟수가 최대 오 회에 도달하면 자신의 원거리 피해가 사 초 동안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공개된 영상을 보면 이성소이나 기르가스의 평타처럼 정면 일정 거리까지 공격 범위가 유지되는 채널링형 평타로 보이는데 아레나에서 사용하기엔 그른 것 같고 파티 버프 및 딜관여 util이 많은 만큼 길드레이드나 콜로세움에서 쓰일 것으로 보입니다. 무기 스킬 역시 정면에 빠르게 출수를 하고 넓게 퍼지는 형태네요. 연계기 청룡승천은 용형상의 물기둥을 방출해 적에게 초당 이백팔십오 퍼센트 원거리 피해를 주고 파티원 모두의 수속성 공격력을 십 초 동안 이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오성 개방 특수 능력 마룡의 피 수호자는 전투 중인 파티원이 있을 경우 자신의 자체 피해량이 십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또한 파티원 중에 사망한 영웅이 있을 때 자신의 피해량 감소가 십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